꽃비가 참 고운 날이군요.
네, 이렇게 달리니 더 아름답게 느껴져요.
그대가 함께여서 그런 게지요.
저와 혼인해 주시겠어요?
내가 먼저 말하려고 했어.
나의 부인이 되어 주어 고맙소.
저의 서방님이 되어주어 감사해요.
이제 잠자리에 듭시다.
예, 서방님.
바람이 제법 차네요.
그렇지만 좋습니다. 가을은 이렇게 불어와야죠.
함께이니 더 따뜻한가 봅니다.
저도요.
눈이 많이 오네요.
그래도 따뜻해요.
서방님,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어요.
부인도 노고 많으셨어요.